트레이딩으로 백억 이상을 번 억만장자 트레이더들은 도대체 어떤 타임프레임을 볼까요? 몇 분봉이 최고일까 궁금하시죠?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물어보시는데요. 저도 시장에 처음 들어왔을 때 가장 헷갈렸던 부분입니다. 오늘 이 영상에서 타임프레임의 원리부터 초보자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확률 높은 매매 방법까지 완벽하게 정리해드릴게요. 스캘핑부터 스윙 매매까지 당신의 매매 성향에 딱 맞는 팁을 알려드리니 끝까지 집중해서 보세요. 먼저 타임프레임이 뭘까요? 차트에서 하나의 캔들이 생성되는 시간 단위를 말합니다. 예를 들어 일 분봉은 일 분 동안의 가격 움직임을, 오 분봉은 오 분 동안의 움직임을 나타내죠. 일 분봉 다섯 개가 모이면 오 분봉이 되고 한 시간봉 네 개가 모이면 네 시간봉이 되는 식이에요. 결국 한 시간봉 스물네 개가 모이면 일봉이 완성되죠. 이렇게 타임프레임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. 매매할 때 높은 타임프레임과 낮은 타임프레임이 모두 상승 신호를 주면 쉽게 매수 포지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.